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자기 만두가 먹고 싶은 거예요. 저 만두꾸롱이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류의 만두를 먹어볼까 해요. 이렇게 다양한 만두가 있는데요. 고기 만두와 고기 왕만두, 김치 만두와 김치 왕만두, 핵폭탄 만두랑 통새우 왕만두, 이렇게 다양한 만두들로 만두전골과 군만두를 한번 해볼게요. 진짜 통새우 왕만두예요. 얘를 구우러 가볼게요. 오. 시작이 좋아. 지금도 좋아. 와우. 지금 더운 음식을 해서 더워졌어요. 하지만 덥지 않아요. 짠. 만두가 완전 더 맛있어졌어요. 일단 어울리는 술을 한 잔 따라 놓고 드디어 구한 산토리. 드디어 구했어요. 1대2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더우니까 시원한 거 먼저 먹어볼게요. 짠. 와, 이 맛이야. 이 만두는 청주 육거리 전통시장에 유명한 3대째 내려오는 50년 전통 수제 만두 맛집이래요. 저 여행 가면 시장에서 먹고 되게 이거를 포장해오거나 혹시 배달해서도 먹을 수 있나 이런 걸 생각하거든요. 방문 포장도 가능하고 온라인 주문도 가능하다는 게 맛집을 이렇게 눈 앞에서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저 만두 되게 잘 구웠는데요. 아, 이거 핵폭탄 만두다. 이렇게 안에가 엄청 차 있는데요. 와우. 만두피가 쫄깃해요.
청양고추와 김치로 맛을 낸 것 같은데요. 제가 좋아하는 매콤함이에요. 강제로 맵게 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재료에서 나는 매운맛 있죠? 매운데 엄청 끝까지 매운 게 아니라 딱 지금 이 매콤한 맛 그대로예요. 너무 맛있다. 짠. 매운 거를 먹으면 저는 거짓말하지 않죠. 전 지금 여름이에요. 바람이. 이번엔 새우만두. 이렇게 새우가 들어있어요. 얘 누가 봐도 새우잖아요. 아니 이거의 장점이 따로 안 찍어 먹어도 되는 게 양념이 돼 있는데요? 저 간장 괜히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소스 만들었는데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새우도 같이 튀긴 느낌? 되게 고소해요, 새우 만두가. 약간 얘는 멋부림용? 이렇게 먹으니까 약간 이자카야 온 느낌이에요. 짠! 드디어 만두 전골에 만두를 먹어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요. 와, 진짜 입에서 녹아서 사라졌어요, 지금. 아, 진짜 너무 더운데요. 짠. 얼굴만 하진 않지만 이 정도 크기?
고기랑 이 야채랑 어우러지니까 그 야채의 향도 같이 나니까 너무 맛있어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이거를 그냥 마셔본 적은 없는 것 같기도 해서 살짝 궁금하긴 해요. 짠. 음? 제가 토닉 탄 맛이랑 똑같은데요? 진짜. 국물이 점점 진해지고 있어요. 약간 만두의 그게 흘러나오나? 이렇게 꽉 차 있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 김치가 너무 매콤한데요? 만두 전골로 먹을 때랑 군만두랑 먹을 때랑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이 만두의 사장님 있잖아요. 사장님이 만두의 달인으로 인정받으셔서 여러 프로그램에도 나오셨대요. 그 만두의 손길을 제가 받아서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와. 짠. 안 시원하긴 하다. 김치를 만두피를 돌돌 만 느낌이에요. 매콤하고 칼칼해요, 김치 맛 자체가.
만두피를 직접 치고 띄고 밀어내는 그런 수제 만두피로 만들어진 거니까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 고기는 국내산 한돈, 국내산 김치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또 새삼스러운데 맛있는 술과 맛있는 안주를 먹으니까 저 너무 신나잖아요. 짠. 근데 또 이 매운맛이 또 중독되면 어떡하죠? 이건 왜 맛이 안 나지? 아! 상했나? 거짓말 안 하고 레몬보다 셔요. 너무 반가운 맛인데. 이거 안 탄 거예요. 육즙 뭐야? 진짜 오늘 저 만두 파티 했는데요. 막잔으로 마무리했고 까봐요. 너무 더워요. 핵폭탄 만두. 진짜 핵폭탄인데? 짠. 핵폭탄이랑 완새우 만두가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취한 건 아닌데 이게 살짝 만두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하지 않아요? 짠. 식었는데도 맛있다 얘는.
여러분도 만두 좋아하시면 저처럼 라면에 만두 넣어서 좋아하는 거 드시면, 응? 라면에, 아니 뭐야, 라면에 만두 넣어서 라면에 만두 넣어서 드시는 거 좋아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알찬 만두였다. 제 얼굴이 지금 만두처럼 보여요. 여러분 안녕. 배불러요. 배가 터졌어요. 아, 진짜 보여드릴 수가 없네.